안녕하세요. 디지털 터빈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 실적 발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먼저 에이디콜로니와 파이버의 우리 팀 합류를 공식적으로 환영합니다. 이 회사들 모두 하나의 디지털 터빈으로 결과를 발표하는 첫 번째 실적 발표날입니다. 우리의 매출은 이억 천삼백만 달러, 조정 EBITDA 사천만 달러, 주당 순이익 영 점 삼사 달러였습니다. 당사의 매출 및 EBITDA 성장률은 추정치 기준으로 각각 백 퍼센트 및 이백 퍼센트 이상이었고 주당 이익 성장률은 백오십 퍼센트 이상이었습니다. On-device 미디어 사업은 유월 분기에 사상 최대 매출 기록을 세웠고 일억 이천만 달러 이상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구십삼 퍼센트의 성장입니다. 앱미디어 사업은 팔십일 퍼센트의 놀라운 성장을 보였습니다. 특히 싱글 탭 사업은 전년 대비 거의 육백 퍼센트의 초고속 성장을 보였습니다. 앱미디어 부분 미국 내 수요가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특히 전체 수요의 약 오십 퍼센트가 미국 외의 지역임을 확인하였고 이는 미래의 성장 가능성을 기대하게 합니다. 콘텐츠 미디어 사업은 전년 대비 거의 백오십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이번 연도 말엔 에이티앤티 및 베라이즌에서 추가 콘텐츠 미디어 제품을 꾸준히 출시할 예정이며 이는 향후 성장의 촉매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틱톡은 라틴 아메리카에서 우리의 전략적 파트너였으며 이제 북미로 확장하여 단기 성장을 견인할 것입니다. 그러나 보다 전략적으로 우리는 앱 미디어, 콘텐츠 미디어, 파이버 및 에이디콜로니의 많은 전략적 제품에 대해 틱톡과 협력하기를 기대합니다. 에이디콜로니 부분으로 돌아가서 에이디콜로니는 이번 분기 실적이 전년 대비 사십육 퍼센트의 인상적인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파이버의 분기별 결과는 인상적이었고 전년 대비 거의 이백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파이버는 이천이십 년 전체 연도에 비해 이천이십일 년 첫 육 개월 동안 작년 매출의 거의 구십 퍼센트를 달성하고 조정 EBITDA를 세 배로 늘렸습니다. 에이디콜로니와 파이버는 지난 몇 년 동안 모바일 비디오 광고 시장에 전략적 투자를 했으며 이제 광고주가 선호하는 비디오 광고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에이디콜로니와 파이버는 미국에서 칠십일 퍼센트의 성장을 했고 미국 이외의 지역에서는 백육십 퍼센트 이상의 뛰어난 성장을 했습니다. 제품 측면에서 다이나믹 인스톨즈의 수익은 이번 분기에 전년 동기 대비 거의 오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미디어 분야에서 새로운 인수는 글로벌 사업 영역을 확장합니다. 맥도널드 및 스타벅스, 비엠더블유, 유니레버 등과 같은 회사와 에이디콜로니의 글로벌 브랜드 관계는 파이버의 공급 증가, 퍼블리셔 관계 및 디지털 터빈 on-device 관계로의 교차 판매를 가능케 합니다.
마지막으로 디지털 터빈, Appreciate 에이디 콜론 이비, 파이버의 네 개 사업은 유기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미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으며 고무적인 결과를 보고 있습니다. 서비스 다각화는 매출 성장을 촉진하고 있으며 단일 제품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고객에게 우리의 신규 서비스를 교차 판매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중요한 것은 특허받은 싱글 탭 기술을 사용하여 플랫폼에서 더 높은 전환율을 유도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번 분기 총 운영 비용은 약 팔백삼십만 거래 관련 비용을 포함하여 오천이백육십만 달러이며 전년도 총 운영 비용 천오백오십만 달러와 비교됩니다. 새로운 인수의 주요 근거로 우리의 가치는 비용 절감이 아니라 새로운 수익 성장을 위해 나아간다는 데 있습니다. 다양한 사업으로 인해 삼 분기는 더욱 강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현재 우리는 삼 분기 매출이 삼억에서 삼억 육천만 사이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조정 에비다는 사천사백만에서 사천육백만 사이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희석 주식은 약 일억 오백만 주를 기준으로 영 점 삼팔 달러가 됩니다. 우리는 파이버를 인수함에 따라 부채 이천사십만 달러를 귀속하고 분기 말 순부채 상태는 일억 칠천사백사십만 달러입니다. 최근 확장된 시설, 혁신적인 신규 인수 등으로 삼 분기 및 그 이후는 더욱 성장이 가속화될 것입니다. 우리는 삼성과의 긴밀한 파트너십을 추구합니다. 라틴 아메리카의 뛰어난 결과로 이제 삼성은 다른 지역으로 확장하기를 원하며 우리는 이미 유럽으로 확장하는 과정을 시작했습니다. 더불어 샤오미와 같은 회사와 파트너 관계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티비 광고와 관련해 라이선스 비용을 지불한 통신사업자 파트너가 되어 일부 수익 측면에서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티비 시장은 대략 천억 달러 시장이고 상대적으로 성장폭이 둔화되었지만 모바일 미디어는 삼천억 달러의 시장입니다. 티비 시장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만 전체 규모와 범위면에서 모바일 시장의 기회가 훨씬 더 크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바일 미디어 시장에서 단 일 퍼센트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컨퍼런스 콜에서 뵙겠습니다.